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치카부부입니다. 수면 치료 요즘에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치과를 자주 다니시는 분들도 수면 치료에 대해서는 이제 생소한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공통적으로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네.
여러 가지 공통된 사항을 정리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는 어떤 게 있죠?
모든 사람이 치과 치료할 때 다 할 수 있는 건지, 수면 치료를.
처음에 상담하시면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네.
저도 되나요? 다 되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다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벼운 조절되는 전신질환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문제 없는데 조절이 안 되는, 당뇨가 조절이 안 된다든지 혈압이 뭐 약을 먹어도 조절 안 된다든지, 그래서 일상생활이 좀 어려운 그런 것들은 당연히 피해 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호흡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가능하면 좀 피하는 측면이 있고, 건강하신 분들이라도 치료 당일날 감기가 좀 심하게 들어서 코가 많이 막혀 있거나 뭐 이렇게 후두가 부어 있거나 이런 분들도 다음으로 밀어서 이제 호흡계 질환이 없을 때 시행하는 편이기 때문에 몇 가지 예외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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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위 이제 수면 내시경 할 때 그런 거랑 똑같은지 그런 거 여쭤보시잖아요.
일반적으로 우리 용어를 간단하게 이해하기 쉽게 이제 수면 치료, 수면 내시경, 수면 치과 치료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조금 다른 측면이 있거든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의식하 진정을 동반한 치과 치료, 이제 의식이 있다는 거고 이제 가수면 상태라는 말이거든요. 이제 눈을 떠보세요 했을 때 완전히 수면 상태면 눈을 안 뜨겠지만 이제 의식하 진정 상태에서는 눈을 이제 반쯤 감긴 상태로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이제 치료를 어느 정도 시작하게 되는데, 저 잠이 안 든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소통이 가능하고 내가 어느 정도 의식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적절한 상태인 경우가 대부분이고, 정말 이제 약제 효과가 없어서 멀쩡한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상황을 보고 약제를 추가로 투여를 하게 되는데, 내가 이제 몽롱한 상태에서 받고 있다고 생각을 처음부터 하셔야지 치료를 받는 게 이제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게 의문이 들지 않을 수 있고, 실제로 그런 경우도 내가 이제 치료 후에 나중에 기억을 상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효과가 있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하면은 약물에 반응하는 정도가 개인차가 좀 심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많이 쓰는 뭐 미다졸람 같은 경우에는 어떤 분들은 이제 소량만 투여해도 바로 이제 코를 골면 잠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여러 양을 이제 주입을 해도 정말 약제 효과가 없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차이도 많이 좌지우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미다졸람을 사용하게 되면 치료 후에는 이제 기억이 없는 건 맞잖아요, 그렇죠?
기억을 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뭐 데이터를 기록해 놓고 다음에 치료할 때는 약물을 초기에 더 투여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하게 됩니다.
치과 치료 자체가 좀 무서운데 뭐 공포감이나 불안도 감소가 되는 건가요?
그쵸. 이제 수면 치료를 원하시는 분들의 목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불안함이 있거든요. 일단 누워서 입을 벌리게 되면 몸이 떨리고 불안해서 나는 너무 힘들다. 이게 약이 들든 안 들든 진정 효과는 분명히 들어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한테는 확실히 효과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통증 조절의 효과도 있는 건가요?
그쵸. 이제 불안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통증이 싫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완전히 수면 상태에 가깝게 빠지는 경우에는 통증을 기억할 수가 없기 때문에 통증 조절 효과가 크다고 볼 수 있고, 투여받는 약물 자체도 진통 효과가 있는 약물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제 정맥에다가 이제 수액을 같이 투여하면서 많이 하는데 거기에 이제 진통제를 추가로 또 놓거든요. 일반적으로 이제 그냥 치과 치료 받으시는 거에 비해서는 진통 효과도 확실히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모든 치과 치료를 다 한 번에 한꺼번에 할 수 있나요?
그것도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데 너무 무서워서 안 오다가 수면 치료를 하면 한 번에 다 해결해 주세요, 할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면 치료를 하게 되면 가능한 시간에 많은 치료를 하는 거를 목적으로 하거든요. 약물의 작용 시간이 보통 짧으면 30분에서 길면 한 2시간 정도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치료를 최대한 많이 하더라도 1시간 내로 이제 어느 정도는 끝낼 수 있는, 중요한 치료는 1시간 내로 끝내고 나머지 치료를 더 이어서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뭐 치료 중이나 치료 후에 그 수면 치료에 따른 부작용 같은 건 있나요?
대체로는 이제 망상 같은 거에 빠지거든요. 내가 이제 꿈을 꾸는 건데 약물을 투여하면 좀 더 이제 그런 게 심해지니까 이상한 말을 계속 어눌하게 한다든지 그런 망상 같은 게 있을 수 있고, 갑자기 이제 팔을 막 가만히 못 있는다든지 다리를 막 계속 심하게 움직인다든지 뭔가 몸이 뻐근한 듯이 움직이는 분들이 있는데, 치과 치료할 때는 움직이면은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잘 좀 제어해가면서 하고 있고, 그리고 드물게 이제 폭력성을 좀 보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망상을 하면서 욕을 하거나 화가 나거나 그 당시에만 있다가 나중에 없어지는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치과 치료를 조금 이제 멈췄다가 한다든지 그렇게 조절해가면서 하면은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치료를 다 끝났는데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중에는 다른 여타 수면 치료들을 자주 너무 반복적으로 단기간에 하거나 하면은 어느 정도 중독성이나 아니면 내성 같은 게 생길 수 있어서, 수면 치료를 한번 하시는 분들은 계속 이제 수면 치료를 받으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제 주기도 좀 조절을 한다든지 횟수를 좀 최소한으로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용량과 횟수나 이런 거를 개인별로 조절해가면서 하면 크게 문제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 당일날은 혼자서 운전도 이제 못하게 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내가 정신이 깬 것 같아도 당일날은 이제 운전이나 운동이나 아니면은 중요한 업무 같은 거는 가급적 그 다음날로 이제 미루게 하고 있기 때문에 치료 후에 불편함이나 속이 안 좋거나 이런 느낌은 들 수가 있습니다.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들이 아예 없을 수는 없거든요.
네.
무조건 내가 이제 치과 치료를 막 완전히 잠든 상태에서 나는 기억 하나도 없이 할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전하게 치과 치료를 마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초점을 맞춘다면 어떤 식으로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지 좀 방향이 잡힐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